지금 사건이 잘 진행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전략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변호사가 선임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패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이런 분들과 상담을 해보면 십중 팔구는 변호사를 잘 하지 못하고 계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검사 출신 최용희 변호사입니다. 변호사 비용으로 몇백만 원, 몇천만 원을 들이고도 원하는 결과를 얻기는커녕 변호사와의 연락조차도 되지 않아서 답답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단지 재판에서 지는 걸 넘어서서 시간과 비용, 감정까지 다쳐서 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오늘은 변호사를 선임할 때 어떤 기준으로 판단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내 사건을 확실하게 해결해 줄 수 있는 변호사를 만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무료 상담도 많이 한다고 하는데 무료 상담 받아보고 결정하는 건 안 되나요?
네네. 아, 진짜 좋은 무료 상담이 있으면 저를 꼭 알려주세요. 저도 좀 가서 받게. 의뢰인들의 마음을 제가 충분히 이해해요. 왜냐면 의뢰인들은 변호사가 필요한 순간도 태어나서 처음이고 앞에 놓여진 법적인 상황이 어떻게 되는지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컴퓨터 앞에 가서 검색 두드리고 대충 무료 상담이라는 걸 통해서 전화나 문자로 대략적인 이야기를 먼저 들어보고 싶고 대충 가능성을 확인한 다음에 찾아갈지 정하고 찾아가서도 이제 대충 얘기 들어보고 선임할지 결정하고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을 너무너무 잘 이해합니다. 그리고 의뢰인들이 궁금해하는 것은 보통 세 가지인데 이 세 가지를 절대 벗어나지 않습니다. 첫 번째는 내가 이제 뭘 해야 되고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고, 즉 결과에 대한 예측, 그리고 비용은 얼마, 결국 이 세 가지가 궁금할 수밖에 없고 일단 전화로 대충 듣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에 대한 저의 일관된 답변은 이는 망하는 지름길입니다. 이건 마치 환자가 의사한테 전화를 해서 내가 지금 배가 아픈데 이게 왜 이런지 병명을 지금 당장 알려주고 완치에 필요한 기간은 어느 정도이며 완치에 필요한 비용은 얼마인지를 지금 당장 전화로 알려달라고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일상에서 병원을 많이 가봐서 알겠지만 병원 번호로 전화하면 의사가 전화를 받나요? 우리가 받지 않는다는 걸 모두 압니다. 그러나 변호사는 처음이다 보니까 모르는데 변호사 사무실도 일단 변호사가 전화 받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의사와 가사 그런 식으로 연락이 됐다고 해서 전화 통화에서 진료도 안 해보고 환자의 상태에 대해서 말해주는 의사는 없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의뢰인들에게 항상 말씀드립니다. 감기가 걸렸을 때는 가까운 병원 가면 됩니다. 가도 무방합니다. 그러나 큰 병이 걸렸거나 의사의 의견이 정말 중요한 경우는 의사가 누군지를 찾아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변호사가 필요한 경우는 매 순간 이 후자와 같습니다. 즉 가까운 곳, 무료인 곳, 싼 곳을 갈 것이 아니고 내 사건에 대한 조언을 정확히 해줄 수 있는 변호사를 찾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병은 종류가 다양하지만 형사사건에서 이 결과를 맞추는 건 되게 쉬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속이 되냐 안 되냐 오십 대 오십. 나는 벌금 받고 싶어. 그럼 벌금이냐 아니냐. 기소유예 받고 싶어. 기소유예냐 아니냐. 오십 대 오십이기 때문에 이런 사건에 대한 전망을 누군가가 해주는 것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고 맞추기가 높은 확률이기 때문에 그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 과정에 있어서 어떤 준비를 해야 되고 내가 직면한 상황이 뭔지에 대한 파악이 정말 중요합니다. 변호사와의 상담 방식은 크게 방문 상담, 전화 상담, 그 다음에 문자 상담. 이 문자 상담 안에는 뭐 일반 문자든 카톡이든 이런 것들이 포함될 것 같은데 때론 이메일도 있지만 당연히 방문 상담을 하셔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아, 저 어차피 변호사 선임할 게 아니라 그냥 간단하게 이거 하나만 여쭤보려고요 라고 하는데 그건 본인의 판단이고 변호사의 선임이 필요한지 아닌지부터 변호사의 상담이 필요하기 때문에 법적인 이슈가 있다면 찾아가서 상담을 받는 것이 맞고, 법률 상담이라는 것은 누구에게 물어보든 하나의 답이 있는 것이 아니라 변호사마다 견해가 다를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상담을 해주는 그 변호사가 어떤 사람인지가 너무 중요한데 내가 검색한 그 사람이 맞는지조차 가서 눈으로 확인하지 않고 전화로 한다는 것은 매우 위험한 일이고, 실제 현실을 보면 그냥 전화해서 제가 전화를 받으면 에 안녕하세요, 뭐 좀 여쭤볼 게 있어서요 하면서 자기 사연을 말하는데 정말 너무 걱정이 됩니다. 전화 받은 사람이 누군지도 확인 안 하고 그냥 내가 사연을 말하면 조언이 뚝딱 나오겠지, 마치 자판기에 돈을 넣고 원하는 물건 누르면 그 물건이 뚝딱 나오는 것처럼. 근데 법적인 조언은 그렇게 할 수가 없고, 그렇게 조언을 얻으려고 하는 것은 변호사 사무실 영업하기 좋게 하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왜냐하면 변호사 사무실에서 일하는 직원들 중에 상당수는 그런 경우에 답변하는 거에 특화된 분들도 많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많은 의뢰인들이 하는 말은 간단한 사건이에요, 요거에 대한 말씀만 해주시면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이럴 때 정말 답답합니다. 간단한지 안 간단한지를 왜 본인들이 판단을 하냐는 것입니다. 내가 보기 간단하지만 전문가가 보긴 그렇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지 아닌지조차도 꼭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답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제가 했던 상담 중에 가장 제가 안타까웠고 갈등이 있었던 경우는 이 의뢰인은 본인이 묻는 말에만 간단하게 답을 해달라고 합니다. 저는 그때 되게 화도 났고 그렇지만 잘 몰라서 그러는 거겠지라고 생각하고 설명을 잘해주려고 여러 번 노력을 하였지만 상담 시간 내내 제 설명은 듣지 않고 그냥 예 아니요 된다 안 된다 확률적으로 숫자로만 답을 해달라고 하는 의뢰인을 본 적이 있는데 상담을 끝까지 할 수 없었습니다. 본인의 판단으로 그렇게 간단하게 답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건데 그렇지 않습니다. 가사 변호사의 조언이 예 아니요라 하더라도 왜 예고 왜 아니요인지는 잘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을 건너뛰고 그냥 답만 얻으려고 했다가는 오히려 낭패 볼 수 있고, 이 법적인 사건에서의 낭패는 때로는 구속으로 연결이 되기도 하고 내가 나쁜 사람이라고 지목한 사람이 처벌받지 않고 길거리를 활보하게 되는 결론으로 연결될 수도 있습니다. 의뢰인들로부터 받는 단골 질문 탑 쓰리가 있습니다. 하나는 저 이제 뭘 해야 되나요? 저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결과에 대한 예측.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변호사 비용은 얼마인가요? 이게 당연히 궁금할 수밖에 없는데 이 세 가지에 대한 답을 드리려면 최소한 한 시간 상담을 해야 됩니다.
지금 당장 뭘 해야 되는지는 사실관계에 대한 꼼꼼한 검토가 필요하고 어떻게 될 것 같은지는 검사로 근무했던 경험도 물론 필요하지만 대부분의 사건에서는 진행을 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 진행을 해가면서 상대방 주장도 파악하고 수사기관의 의중도 파악하고 수집된 자료가 뭔지도 파악하고 이 과정에서 결과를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생전 처음 본 변호사한테 그냥 뚝딱 상담하면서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이거를 물어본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일 수 있고, 이렇게 물어보면 영업을 앞세우면 변호사 사무실 입장에서는 감사한 일입니다. 겁을 주거나 달콤한 말을 해주면 상담하러 온 의뢰인들은 의지하기가 쉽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비용 역시도 국가에서 일률적으로 얼마라고 딱 정해주면 좋겠지만 그게 아니다 보니까 변호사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제 기준으로는 소요될 걸로 예상되는 시간이 가장 큰 기준이 됩니다. 물론 사건의 난이도도 있겠지만 난이도라는 건 결국 또 시간으로 연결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소요될 걸로 예상되는가 하는 점 역시도 사건의 내용을 파악한 다음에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검색해보니 형사사건은 보통 한 건당 삼백만 원이라던데요, 오백만 원이라던데요, 그렇게 알고 왔는데요 라고 하지만 사건의 사실관계에 대한 꼼꼼한 검토 없이 그냥 어디서 주워들은 이야기인 걸로 보이고, 실제로 비용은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이 있기 때문에 이 역시도 상담을 통해서 확인을 하시는 것이 필요합니다. 형사사건에서 특히 의뢰인들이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는 변호사님, 조사받을 때 같이 가주는 건 얼마예요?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변호사의 역할이 뭔지를 모르는 분들입니다. 변호사의 역할은 조사를 받으러 갔을 때는 수사관의 질문을 변호사의 귀로 듣는 것입니다. 의뢰인이 말할 때 대신 답변해 주는 게 아니고 수사관이 유도신문할 때 못하게 막아주는 것도 아닙니다. 이 부분은 형사소송법의 법 규정도 있지만 수사관은 어떤 걸 포인트로 잡고 있고 상대방인 고소인은 어떤 주장을 하고 갔구나를 파악하는 것입니다. 조사받는 사람은 수사관의 의중을 파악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조사받는 것만으로도 긴장되고 정신없기 때문에 답변하다가 시간이 가는 거고 옆에 있는 변호사가 그걸 파악하는 것인데, 그러나 안타깝게도 조사를 갔을 때 변호사 역할이 이렇다는 것을 제대로 아는 변호사도 저는 솔직히 본 적이 없습니다. 대부분 옆에 앉아서 핸드폰 갖고 딴짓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변호사의 역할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일단은 경청이고, 경청한 거 변호사 혼자만의 추억으로 간직하면 뭐 하겠습니까? 이걸 토대로 의뢰인에게 조언을 해주고 최종적으로는 의뢰인의 입장이 담긴 의견서를 작성해서 제출하는 것이 변호사의 일입니다. 법률가는 서면으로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면으로서 의견 개진을 해서 수사기관과 법원을 설득하는 것이 일인데, 조사만 같이 갔다 와주세요 라고 하는 건 마치 환자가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 찍어만 주세요, 판독이랑 치료는 환자인 제가 할게요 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사만 같이 가주는 것은 의뢰인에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검색해보면 많은 변호사 사무실들이 조사만 같이 가주는 건 얼마예요 라고 해서 마치 별도의 상품처럼 제시를 하는 경우가 많고, 이거에 혹하는 의뢰인들도 많습니다. 이거는 안 하는 게 낫습니다. 그게 아무리 싸더라도 그 비용을 아끼세요. 만약에 같이 가는 것만 했다라고 한다면 조사를 갔다 온 이후에 수사기관에서 갑자기 연락이 옵니다. 의뢰인한테 이거 이거에 대해서 추가 자료 제출하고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물어보는 거 지금 답변 좀 해주세요 라고 말하면 변호사는 조사만 갔다 온 게 일이기 때문에 자기 일이 끝나서 그걸 도와주지 않습니다. 도와줘야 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변호사로서는 이걸 그냥 번외로 서비스 차원에서 도와준다면 책임감이 떨어질 수도 있어서 대충 조언해 줄 수도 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은데 수사관이 제출하라니까 제출하세요 라고 했다가 나도 모르게 불리한 자료를 제출하는 경우도 있고, 그럼 변호사는 의견서도 제출을 하지 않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의뢰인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입회만 같이 가주는 그 싼 비용을 생으로 버리는 꼴이 됩니다. 이와 비슷한 질문으로는 고소장을 써주기만 하는 데는 얼마인가요? 라는 질문도 정말 많이 하십니다. 변호사가 고소장만 써주는 것도 아까 마찬가지로 사건이라는 건 하나의 과정이기 때문에 고소장 써서 낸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고소인 조사도 받아야 되고 이후의 과정을 트래킹을 해야 됩니다. 즉 고소인 조사 받고 났으니 상대방 피고소인은 조사했는지, 피고소인이 뭐라고 말했는지, 피고소인이 무슨 자료를 냈는지, 그 이후에 경찰관이 어떤 증거를 수집했는지, 이런 것들을 변호사가 전화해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이런 걸 하지 않고 그냥 고소장만 내는 거는 그냥 사건의 첫 스타트만 끊어주는 거고 이후는 전혀 관여를 하지 않는 거라서 이것 역시도 실질적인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좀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면 고소장만 써주는 거는 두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나는 공식적으로 변호사 이름이 들어가서 마치 그 변호사가 쓴 것처럼 변호사 이름이 딱 선임한 것처럼 들어가는 경우 일 번, 이 번은 그냥 마치 친구가 대신 써준 것처럼 변호사가 써주지만 변호사 이름은 들어가지 않고 의뢰인 이름만 들어가는 경우입니다. 이 전자의 경우에는 변호사가 쓴 거기 때문에 변호사가 이후에 도움을 줘야 되지만 고소장 작성만 선임이 되어 있다면 이후에 변호사는 그냥 무책임하게 일을 안 하는 꼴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변호사 사무실 입장에서도 하지 않는 것이 맞다고 생각이 됩니다. 여하튼 계약은 당사자들이 정해서 하는 거니까 이게 하는 게 잘못된 건 아니지만 중요한 것은 하나만 뭔가를 해달라고 해서 하는 것은 의뢰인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점, 이 점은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경우는 제 홈페이지나 유튜브에 써 있는 것처럼 상담부터 제가 이걸 꼼꼼하게 챙기다 보니까 다른 곳을 갔다 오신 의뢰인 분들이 제 의뢰인 중에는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그 다른 상담을 갔다 오신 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면 처음에 상담할 때 여덟 명이 들어왔다고 합니다. 소개하는 데만 십 분, 십오 분이고 부장판사 출신, 부장검사 출신, 수사관 출신, 무슨 위원회 출신 쫙 소개를 하고 이분들 우르르 나가고, 상담할 때는 일명 상담실장 또는 상담 변호사라고 하더라도 아무튼 그렇게 상담을 하고, 이후에는 내가 본 그 사람들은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고 서면에 도장은 들어가 있고 이런데 사실 소통은 아무하고도 되지 않고 결국 거기서 만들어준 여직원들 잔뜩 들어간 단톡방에 들어가 있고 내가 뭐 물어보면 다 네, 네 알겠습니다 변호사님이 하고 있습니다 라는 말만 오니 결국 답답해서 찾아오시는 경우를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변호사랑 연락을 하려고 해도 명함에는 공이로 된 번호만 있고 아무리 연결해달라고 해도 재판 가셨다고 그러고 연결이 안 되고 뒤늦게 연결이 되면 내용도 잘 모르는 것 같고 내 기대와는 달리 목소리만 들었을 땐 그냥 어린 변호사인 것 같고 어느 날 전화해보니까 퇴사했다고 그래서 내 사건은 다른 변호사한테 가 있고 그럼 그 변호사는 나는 본 적도 없고 또 연락도 안 되고 이런 답답한 일이 되게 많습니다. 사건이라는 건 결과가 물론 중요하지만 과정이 또 있어야 승복이 되는 부분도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변호사와 의뢰인 간의 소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과정을 변호사와 의뢰인이 직접 소통하는 거, 이 점이 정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이 변호사님은 그러면 전략이 뭔가요? 이렇게 하면 무조건 좋은 결과가 나오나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데, 결과를 장담하는 변호사는 믿고 거르시는 것이 맞습니다. 변호사가 사건을 결정하는 게 아닌데 어떻게 사건의 결과를 장담할 수 있겠습니까? 전략이라는 것은 대부분은 상담 과정에서는 대략적으로 맞게 짤 수가 없고, 이후에는 진행 과정에서 사건의 내용에 맞게 짜는 수밖에 없고, 이 과정에서 역시 제일 중요한 것은 변호사와의 소통입니다. 제가 가장 중요시하는 원칙은 진행 과정에서 저하고만 소통을 하는 것입니다. 가장 경계하셔야 하는 것은 상담 끝나고 선임할 때 담당자가 지정될 겁니다. 저희는 팀으로 합니다. 이런 말입니다. 이렇게 하는 곳들이 잘못됐다고 제가 함부로 말하는 것이 아니고, 적어도 제가 본 범위 내에서는 팀으로 제대로 대응이 되는 데는 사실 본 적이 없고, 담당자가 지정된다는 건 내가 오늘 찾아간 이 변호사, 내가 지금 믿고 맡기고 싶은 이 변호사가 아닌 다른 변호사가 한다는 말일 수도 있으니까 이 점들을 꼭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변호사 선임하는 방법, 선임 과정에서 주의할 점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거에 따라 신중하게 변호사를 잘 선정하시고 어떤 변호사를 찾아가야 될지부터가 고민이 된다면 제가 이전에 촬영한 영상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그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변호사를 선임했다면 전문가를 선임한 것이니 그 변호사를 믿고 변호사의 전략대로 잘 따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상 최용희 변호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